잡았습니다.
왜 크다.
여기는 지금 마산 원전항에 와 있고요. 배 타고 낚시 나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네, 묶음추 12호로 하겠습니다. 그냥 봐봐 형, 일로 와봐봐.
어떻게 하면 돼?
일로 와봐봐. 있잖아, 던질 필요 없어.
여기서 잡아도 되지 그냥.
아니, 여기 하지마. 여기 고기가 없어서.
없나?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 상태에서 그냥 해가 툭 풀어 그냥. 내려가잖아.
그럼 또 발 올리고.
그리고 이 단단 이렇게 되게끔. 줄이 안, 뭐, 일자 되게끔. 그리고 뭐 물면 이렇게 감으면 돼. 알겠지? 이렇게 감으면.
여기는 없네, 보이나?
네, 올라가서 새우 끼우세요. 자, 묶음추 이것도 12호로 하겠습니다. 했고요. 네. 낚싯대도 그렇게 비싼 낚싯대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쓰레기는 깨끗하게 버리고 갑니다. 지금 이쪽에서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이 정도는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날이 더워서 좀 덜 녹았네요. 여기 놔둬놓고. 와, 어쩜 이렇게 다 닦고 가냐? 지렁이 너무, 새우가 너무 큰가? 애들이 작고.
저기 니 싸들고 왔지?
응.
주변에 이거 혹시 깜짝이 놔두고 왔지?
아이씨.
이거 혹시
밑에 밑걸림이 있네요. 네, 밑걸림이 터졌습니다. 네, 가세요. 형! 내려간 김에 내 가방에 물 좀 줘. 예.
그러니까 이게 훅 하니까 나 그때
그니까. 자, 바로 앞에 다시 던져보겠습니다. 바로 앞에 또.
왜냐하면 귀찮아서 할 줄도 모르고.
귀찮아서 안 짜먹잖아. <laughs> 응.
근데 내가 검정 색깔 옷을 입고 오면 안 됐어.
네.
검정 색깔이 여름에는 다 받아낸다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입고 오면 안 돼. 너무 더워.
근데 여름은 솔직히 검정색 옷을 입든 흰색 옷을 입든 그냥 더워.
맞아, 그건 맞아.
어. 일단 무조건 더워.
그거는 맞아.
물 많으니까 물 많이 드셔야 돼요.
네.
어, 어.
또 이럴 때 생각나는 봐봐.
어, 봐봐, 봐봐. 아, 있지? 잡았습니다.
잡았네.
아, 예.
전갱이가
예. 전갱이. 여러분, 전갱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잡힐 듯 잡히지 않는.
네. 이건 전갱이 한 마리 잡았고요. 자, 엄마 데리고 와.
괜찮잖아요.
근데 형도 이제 낚시를 조금 다녔다고 이제 전갱이라는 이름도 알고 좋네요. 네.
배웠습니다.
퐁당.
배워야지.
퐁당 들어가고 더 넣겠습니다. 계속.
이게 모르면은 내가 뭘 낚았는지 몰라.
그렇지.
알아야지. 아, 이게 새끼구나, 아니면 뭐 어미구나라는 걸 알지.
그렇죠. 자, 전갱이가 있네요. 전갱이.
난 희한하게 나는 낚시 잡으면은 일단 쪄먹어야겠다.
근데 안 쪄먹잖아요.
안 쪄먹죠. 왜냐하면 귀찮아서, 할 줄도 모르고.
귀찮아서 안 쪄먹잖아요. <laughs> 네. 지금이 8월 달이죠.
8월,
우리가 옛날에 그 삼치 잡았을 때가 몇 월 달이었지?
9월달, 9월달 그쯤에.
9월 달.
그때 이제 막 갈치 이제 올라온지 확인해보자. 우리 그때 갈치를 진짜 많이 잡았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갈치도 많이 잡았지. 갈치 많이 잡았지. 이번에도 갈치 차례 한번 같이 한번 잡으러.
언제든지 많이 잡.
네, 한번 갑시다.
그 제 도마 아직도 잘 있죠? 중식칼이랑.
아, 그거 반으로 쪼개졌어요.
아, 도마는
네, 토마토 싼 거 샀죠.
다이소예요.
<laughs>
<laughs> 무시하지 마세요, 다이소예요. 날아갑니다, 쌤아.
아, 네. 아, 여기서는 이제 여러분들, 여기 옆에 계신 분한테, 예, 다이소 제품 뭐가 좋은지 뭐가 안 좋은지 완벽하게 아시는 분이에요. 예, 왜 그러냐면, 안 좋은 거를 워낙 많이 써봤기 때문에.
사랑합니다, 다이소. 그다음에 알땡 태땡, 알땡 태땡 뭐 다 사봤어요.
<laughs> 네네네.
이것도 태땡에서 산 거예요, 신발. 이거는 근데 좋다. 이건 태땡에서 샀는데 이건 신발 좋더라.
아니, 근데요.
꽃길만 걸어라.
아, 나는 거짓말 치고 나는 자전거 타는 사람 헬멧 거꾸로 쓰는 줄 알았어.
<laughs>
헬멧 쓴 줄 알았어.
약간 헬멧 느낌도 나긴 한데 이제 약간 이제 파도 때문에 흔들리는 거 다 알지.
어. 그죠? 흔들리는
저 불빛 속으로
어느새.
나는 불나 하면서 나는 불나비.
<laughs>
저 흔들리는 하길래 저는 이정현의 반 생각했어요. 흔들리는 네 눈빛에 끌렸어 이런 거. 나는 오늘 용왕님한테 기도를 안 했나? 나 마음은 진짜 기도 많이 했는데.
오! 아, 예. 아, 물어. 한 번에 물자. 지겠다고. 오!
난리가 났어요.
오씨, 뭔데? 뭐고? 뭔데 이렇게 힘이 센 노? 아이씨.
정갱이.
아, 뭔데 이렇게 힘이 센 노, 이거는?
야, 제대로 먹었다.
아, 네, 여러분, 네. 네. 갱아, 갱아, 전갱아. 아야, 아야, 씨.
지금 이거 대표님 때문에
네. 일단 물 한 잔 먹겠습니다. 아, 너무 덥네요.
다른 다 따먹도 막.
그렇지. 우리 금붕어 먹이 주는 것 같다.
약간 이제 제가
잠깐만요. 이 바늘도 펴야 돼. 바늘이 꼬여있네.
아쿠아리움에 이렇게 취직을 하고 싶어요. 같이 또 여기서 이렇게 사전 경험을 해보고.
진짜. 아, 사람 심장 두근두근거리게 하네, 제가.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왜 크다.
아, 베도라치.
사람이 없다. 아, 먹고 도망갔어.
베도라치 한 마리 잡았습니다. 네, 베도라치. 놓아주겠습니다. 안녕, 베도라치 안녕.
먹고 도망갔다. 한 줄이가 다 싸웠었나.
그냥 큰 고기들이 좀 오나봐. 쏙 다 빨아먹고 갔다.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선생님, 제가 왜 계속 노래 부르는지 알아요?
왜요?
뭐라도 하나 걸려라. <laughs> 이거라도 안 걸리면은 영상이라도 한 개 걸려라. 방금 저 방송 켰는데 그거 소리 좀 제거 좀 해주세요.
안 웃겼다고요? 아, 괜찮아요.
네, 티 안 났죠?
파도 소리 때문에 괜찮아요.
뭐 유튜브 구독자분이 몇 분 몇 초 댓글에 방구 이라면은 그냥 <laughs> 말없이 조용히 지워주세요. 잡았다.
좋습니다. 아까 전에 용왕님한테 기도하더만 형한테 갔는가 보다. 너무 좋네요.
또 정갱이. 제가 선생님 유튜브 쪽에 나와도 될까요?
청갱이, 청갱이. 네, 괜찮습니다.
보세요. 정갱입니다. 용왕님한테 빌어야 합니다. 아멘. 아멘이 왜 나와?
<laughs>
<laughs> 저 기독교 아니에요.
용왕님한테 빌어야 됩니다. 이러고 아멘 이래.
자연스럽게 떨어지더라. <laughs> 역시 용왕님이 내 이제 이 절실하지 않은 그걸 보고 퍽 떨어지네.
아, 미치.
나올게요. 이거 점점 떨어져가지고.
그래요? 좋죠. 그러면 육개장 2개 먹을까요?
육개장 2개 물 받아올까요?
좋죠. 그러면 김치까지 필요 없다.
김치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쓰레기 여기 다 넣을게.
네. 아, 너무 맛있다. 많이 드세요, 저기. 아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드셨나요?
네. 이거까지. 내가 이거 들고 내려갈게.
뭐 드릴까?
들 거 없다.